매주 월요일 오후 3시 정각. 우리 미용실 문이 열리는 순간 나는 시계를 보지 않아도 누가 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구부정한 허리, 해진 검은 점퍼, 그리고 밑창이 닳아 구멍난 운동화. 79세 정순자 할머니였죠. 사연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할머니. 인사를 건네며 고개를 들었지만 오늘도 할머니의 행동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낡은 갈색 봉투를 꺼내는 할머니의 손은 주름투성이에 거칠었지만 그 안에서 나온 것은 빳빳한 새 5만 원권 10장이었어요.
파마쿠폰 10개 주세요.
순간 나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난주에도 그 전주에도 똑같은 주문이었거든요. 할머니, 파마 쿠폰이 한 개에 5만 원인데 10개면 50만 원이에요. 정말 10개 다 사시는 거예요?
네. 10개요.
할머니는 담담하게 대답하셨지만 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30년째 미용실을 운영하면서 이런 손님은 처음이었어요. 더구나 할머니 머리는 지저분하게 묶여 있을 뿐 파마의 흔적조차 없었습니다. 세 번째 월요일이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옆 가게 약국 김 사장님께 물어봤어요. 혹시 정순자 할머니 아세요? 매주 월요일마다 우리 가게 오시는데. 아, 그 할머니? 청소하시는 분 아니에요? 새벽 4시부터 건물 청소하시던데. 청소부 할머니가 매주 50만 원씩 파마 쿠폰을 산다고. 이건 정말 이상했습니다. 그날 오후 할머니가 파마 쿠폰을 사고 나가신 후 나는 조심스럽게 뒤를 따랐습니다. 할머니는 낡은 손수레를 끌고 경사 높은 길을 힘겹게 내려가고 있었어요. 다리를 절뚝이며 힘겹게 걸으시는 모습이 안쓰러웠지만 궁금증은 더 커졌습니다. 드디어 도착한 곳은 허름한 판잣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었어요. 마당 한쪽에 새 것처럼 보이는 미용 기구들이 비닐에 쌓여 쌓여 있었던 겁니다. 파마 기계, 헤어드라이기, 심지어 전문 미용 의자까지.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다섯 번째 월요일, 나는 결심했습니다.
할머니, 죄송한데 여쭤볼 게 있어요. 이 파마 쿠폰요? 어디에 쓰시는 거예요? 할머니는 잠시 망설이시더니 작은 목소리로 대답하셨어요.
필요한 곳이 있어서요.
애매한 대답이었지만 그날 할머니의 주머니에서 무언가 떨어졌습니다. 작은 사진이었어요. 젊은 여자가 미용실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어머, 이분은.
제 딸이에요.
할머니가 황급히 사진을 주워 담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진 속 여자는 미용사 가운을 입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가 매번 새 돈으로만 계산하는 것, 정확히 월요일 오후 3시에만 오는 것, 그리고 파마를 하지 않으면서 파마 쿠폰만 사는 것. 8월 둘째 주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월요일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우산도 없이 흠뻑 젖은 채로 들어오셨어요. 할머니, 이런 날씨에.
괜찮아요. 오늘도 10개 주세요. 빨리 좀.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그때 할머니의 낡은 폴더폰이 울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갈게요. 할머니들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할머니들. 전화를 끄는 할머니는 더욱 초조해 보였습니다. 쿠폰을 받아들고 거의 뛰다시피 나가셨어요. 나는 직감적으로 오늘 뭔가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우산을 들고 할머니를 따라 나섰죠. 할머니는 예상과 달리 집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낡은 건물 지하. 사랑의 요양원이라는 간판이 보였어요. 할머니는 망설임 없이 들어가셨고 나도 조심스럽게 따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지하 공간에 할머니들이 20명 넘게 앉아 계셨어요. 그리고 정순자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파마 기계를 들고 한 할머니의 머리를 만지고 계셨습니다.
정순자 씨, 오늘도 고마워요. 우리 같은 무연고 노인들 신경 써줘서.
아니에요. 제가 더 고마워요. 이렇게라도.
그때 벽에 걸린 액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젊은 여성의 영정사진.
바로 아까 본 그 사진 속 여성이었어요. 고 김미연, 당신의 아름다운 손길을 기억합니다. 나는 요양원 원장님을 찾아갔습니다.
정순자 할머니요? 아, 미연 씨 어머니.
원장님은 한숨을 쉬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미연 씨는 우리 요양원에서 10년간 무료 봉사를 하던 미용사였어요. 돈 없는 할머니들 머리 예쁘게 해드리는 게 낙이었죠. 그런데 2년 전 그만 암으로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어머니한테 부탁했대요. 엄마, 나 대신 할머니들 계속 예쁘게 머리 해드려. 하지만 정순자 할머니는 미용 기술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파마 쿠폰을 사서.
네. 매주 다른 미용사를 섭외해서 봉사하게 하시는 거예요. 본인은 청소일에서 번 돈 다 쓰시면서.
일주일 후 나는 정순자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할머니는 처음엔 놀라셨지만 이내 모든 것을 털어놓으셨어요.
미연이가 마지막까지 그 할머니들 걱정을 많이 했어요.
엄마, 그분들이 예쁘게 단장하시는 날이 일주일 중 유일한 기쁨이래. 내가 없어도 계속 해드려야 해. 알았지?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근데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미용 기술도 없고 그때 보험금이 나왔어요. 8억이요.
보험금이 8억이요?
미연이가 나 몰래 드러났더라고요. 자기가 없어도 엄마가 할머니들 돌볼 수 있게. 근데 전 그 돈 쓸 수가 없었어요. 미연이 피와 땀이니까. 그래서 제가 번 돈으로만.
할머니는 매달 청소일로 200만 원을 버시고 그중 절반 이상을 파마 쿠폰에 쓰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나는 미용실 직원들과 의논했고 우리는 매주 월요일을 미연의 날로 정했어요. 무료 봉사의 날로요. 정순자 할머니가 다음 월요일 오후 3시에 오셨을 때 우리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오늘부터는 쿠폰 안 팔아요.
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미연 씨의 뜻을 이어가겠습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저희가 요양원에 가서 어르신들 머리 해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리셨어요.
미연아, 사람들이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6개월이 지난 지금 미연의 날은 우리 동네 미용실 연합회 전체로 확대되었습니다. 50개가 넘는 미용실이 돌아가며 요양원과 경로당을 찾아가 봉사하고 있어요. 정순자 할머니는 이제 파마 쿠폰을 사지 않습니다. 대신 매주 월요일 오후 3시 우리와 함께 요양원으로 가십니다. 할머니들의 머리를 빗어드리면서 딸의 이름을 부르시는 할머니.
미연아, 오늘도 할머니들이 예쁘다고 너무너무 좋아하셔.
미연 씨가 하늘에서 보고 있다면 분명 미소 짓고 있을 거예요. 어머니가 끝까지 지킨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이 만든 기적을 말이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